공공기관이 해킹에 무방비 상태라는 YTN의 보도와 관련해 오늘 열린 정보통신부 국정감사에서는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신현준 기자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공공기관의 보안의식 미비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한나라당 서상기 의원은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공공기관 180여 곳이 해킹을 당했으며 심지어 IT 주관부서인 정통부도 전파연구소와 서대문 우체국이 해킹을 당하는 수모를 겪었다고 질타했습니다.
초보 해커한테도 뚫리는 정도라고 본다면은 이 전문 해커라든지 정말 어떤 국가가 배후에 있는 그런 해커들이 공격했을 경우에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 생각만 해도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진대제 정통부 장관은 윈도우 보안 패치를 하지 않아 이런 일이 발생했다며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보안 패치를 자동 적용하는 패치 관리 시스템 PMS를 금년 말까지 다 구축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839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인 홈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보안 문제도 거론됐습니다.